자, 중추신경계. 말 그대로 중추신경계는 뇌와 척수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. 그 다음에 판단이라든지 적절한 명령을 내리는, 그 중에서 대뇌가 있어. 큰 뇌. 좌우 두 개의 방구로 되어 있고 자기 판단 어쩌고 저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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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여기 요거 하나에다가 키워드를 밑줄을 그어줄 거야. 그러면 그러니까 뇌 중에서도 다 하는 게 아니라 정신활동적인 대뇌가 되는 거네. 그러면 그대로 갈게. 소뇌로 가볼게요.
네.
위치도 기억. 여기 얘도 마찬가지로 그림에 있는 위치하고 명칭, 그 다음에 기능. 얘도 어떻게 나오냐면 나중에 뒤에 문제를 보면 그림을 그려주고 얘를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, 미음 이렇게. 그리고 얘가 어디고 무슨 일 하게? 라고 물어봐. 다시 말하면 얘는 암기가 되는 거야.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지 이해하는 문제는 아니다라는 거.
네.
자, 그런데 대뇌는 뭐였지? 정신활동이었지.
네.
소뇌는 몸의 근육 운동, 몸의 자세, 균형 유지 다 뭐에 관련된 거야?
오.
그치. 정신활동, 뭐 책 본다, 공부한다, 생각한다, 뭐 뜨겁다고 느꼈다, 어쩌다 저쩌다는 건 이건 대뇌 쪽이에요.
네.
근데 몸에 관련된 거야. 뭐 운동신경이 어쩌고 저쩌고. 그러면 소뇌인 거지. 그래서 운동선수들이 소뇌가 발달한 거고, 그리고 뭐 예술가라든지 무슨 뭐 공부를 잘한다, 이건 대뇌가 발달한 거네.
네.
오케이. 그 다음에 아까쯤에 우리 반사할 때 척수반사, 연수반사, 중간뇌 반사. 바로 중간뇌라고 있는데 말 그대로 중간에 있는 간뇌란 뜻이거든. 잘 봐. 눈, 동공, 동공이 뭐고 홍채가 어디 있는 줄 알지 혹시?
네.
어디 있는 거야?
여기요.
그치, 잘했어. 여기 보통 눈이라고 얘기하지. 눈이지.
네.
눈에 뭐 동공, 홍채, 눈이 어쩌고 눈 쪽이면 다 중간뇌예요. 그래서 다시 대뇌하면 뭐? 정신. 뭐, 소뇌하면 몸. 중간뇌하면 그치.
물.
일단은 6개 중에 벌써 3개는 컨트롤 됐네. 됐어. 그 다음에 간뇌 가자. 상태를 일정하게 하는 거. 이거 어디서 들어본 것 같지 않니? 항상. 이런 항상성.
네.
항상성에 관여하는 중추신경계가 누구냐면 간뇌가 됩니다.
그럼 벌써 6개 중에서 4개 됐어.
네.
그 다음에 척수 딱 봐도 이쪽 대뇌 쪽은 뇌 쪽은 아니지.
네.
그래서 말초신경 신호를 전달하면 전달하는 통로이면서 의지와 나왔네. 의지와 관계없이 반응 일어나는 중추.
네.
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연수가 나오는데 심장, 호흡, 소화 등 같이 생명 유지에 관련된 것들.
네.
기침, 아까 아침에 나왔던 거.
네.
그래서 얘네들은 어쩔 수 없이 암기예요. 외워야 됩니다.
네.
그 다음에 이것까지도 위치가 어딘지 이름이 뭐고 하는 일이 뭔지도 정확히 알고 계셔 주셔야.